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귀염블리TV의 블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할 콘텐츠 동생 돌봐주기라는 콘텐츠인데요. 이제 그 동생 돌봐주기 뭐 그 콘텐츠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진아 오늘 뭐 할까? 자, 오늘 처음 할 것은 색칠 공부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출발!
네, 지은아 이거 딴 거 하자 이제.
그래?
과연 뭐가 나올까요?
네!
와! 이게 나왔네요.
와! 세상이다.
이거는 청소기 같은데요. 한번 바로 가보시죠. 지은아, 네가 다 색칠해.
응? 네?
자, 청소기 끝냈습니다. 다음 거 가볼게요. 와! 예쁜 운동화네요. 이것도 색칠해 볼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지인이가 회복 충전됐습니다.
괜히 물 마셨다.
네, 빨리 그려보세요. 시작!
우리 다시 해보자. 우와!
자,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운동화 완성했습니다. 잠깐만. 첫 번째 운동화 완성을 했고요. 두 번째 거는 바로 이 의자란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고고싱!
건강하지?
네. 여러분, 세 번째 작품 그 의자, 편안한 의자 체어 완성됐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따라라라. 누가 봐도 안락한 의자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11번째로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 12번까지 하겠습니다. 네, 11번은 뾰족뾰족 주세요. 자, 그럼 이것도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건강치.
네, 여러분 12번째 바로 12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향긋한 치약. 치약은 그 우리 충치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지니가 다시 왔으니까 준비됐나요?
네, 짜증이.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네, 여러분 오늘 아, 지니야 손 닦아야지. 네, 여러분 오늘 그 12번까지 하려고 했는데 14번까지 하기로 연장됐습니다. 자, 13번은 무엇일까요? 가보시죠. Go go, let's go!
저기잖아.
믹서기네요.
에미저기야.
이렇게 이거 뭐 갈아줘서 우리를 더 맛있게 먹이게 뭐 해주는 그 믹서기입니다. 자, 그럼 바로 색칠을 하러 가볼까요? 3, 2, 1, go!
2, 1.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작품 믹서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믹서기 작품 만들기 한번 진행해봤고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은 안녕!
안녕.
구독!
안녕. 구독, 구독, 좋아요.
안녕!
안녕.